여기는 서울특별시 성동구 용답동 이백이십팔 다시 십 근생미 도시형 생활주택 신축공사 현장이다. 지구단위계획 구역, 가로구역별 최고 높이 제한지역, 대공방어 협조구역, 과밀 여업지역 권역이고 공사 규모는 지하 일 층 지상 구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공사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서 이천이십이 년 오월이다. 발주처는 케이비부동산 주식회사고 감리설계사는 인호건축사무소며 시행사는 주식회사 부강산업개발이다. 부강산업개발은 방음방진벽 도로방향 방진벽 육 미터 미설치되어 있고 현위에 출입게이트조차 없이 공사 진행 중이다. 현행법에 따르면 대기환경보전법 시행규칙 제오십칠 조 제오십팔 조 날림먼지 발생 사업에 해당하는 토목, 건축공사 등은 사업 시행 전 날림먼지 발생 사업 신고서를, 건설공사의 경우에는 착공 전에 시장, 군수에게 제출해야 한다. 또한 소음진동관리법에도 소음진동을 발생시키는 건설 장비를 사용하는 등 특정 공사를 실시할 경우 방음시설을 설치하고 공사를 시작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현장 내 레미콘 타설 후 침출수가 발생 중인데 오폐수 처리 시설을 갖추지 않고 그대로 우수관으로 유입 중이다. 우수관으로 유입한 오폐수는 중량천으로 흘러 서울시민의 젖줄인 한강으로 유입된다. 특히 시멘트 원료에서는 폐암 유발 물질이기도 한 유기크롬이 노출될 수 있다. 무분별하게 유출되는 시멘트 원료 침출수는 티에이치 농도가 높은 폐수가 수도권의 수많은 사람들이 마시는 물에 유입될 수 있다. 또한 작업장 내에 여러 건설 폐기물들은 선상별 선별치 않고 오일통은 유리창고에 보관치 않고 있다. 산업안전보건을 위반하고 있는 부강산업개발은 산업재해 방지를 위한 유해, 위험방지 기준의 확립, 책임체제의 명확화, 자율적 활동의 촉진을 조치하는 등 그 방지에 관한 종합적, 계획적인 대책을 추진하는 데 의해 직장에서 근로자의 안전과 건강을 확보하고 아울러 쾌적한 작업 환경의 형성을 촉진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여 천구백팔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제정된 법률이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육일에 전문이 개정된 안전보건의 기본이 되는 법률이다. 이 법률은 안전보건관리체제, 안전보건관리규정, 유해위험의 예방조치, 근로자의 보건관리, 감독과 명령, 산업재해 예방기금, 보칙, 벌칙 등이 규정되어 있다. 또한 이 법률은 산업안전보건시행령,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 산업안전기준에 관한 규칙, 산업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등의 기준이 있다. 그런데도 부강산업개발은 이를 무시하고 작업 중이다. 건축관계법은 규정을 통해 공공복리를 증진시키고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건축행위를 제한하고 있다. 위법의 결과물인 불법 건축물은 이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으므로 건축법은 불법 건축물을 가장 우려하고 있으며 이들을 통제하고 관리하기 위해 철거명령, 이행강제금 및 행정벌칙은 징역 혹은 벌금, 과태료 규정들을 마련하고 있다.
성동구청은 현장 관리가 부실한 만큼 시민 안전과 심각한 환경오염을 일으키는 시공사인 부강산업개발은 책임감 있는 자세가 필요해 보인다.